여러분, 2023년 현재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교회의 핵심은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신학교입니다. 신학교. 신학교에서 공부를 받은 이 학생들이 목사가 되고 그들이 어떻게 해요? 1000명, 2000명, 10,000명 되는 교회에 부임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요. 근데 지금 여러분 이 신학교에서 얼마나 음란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제가 작년에 여러분에게 나눈 것처럼 한번 보세요. 신학교에서 신학생들이 모여있는 동아리인데 축제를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육지개를 가지고 있어요. 육지개 십자가, 노랑 리본, 유니콘. 그리고 저기 뭐라고 적혀있어요? 우리는 모두 뭐가 돼야 된다? 페미니스트가 돼야 된다. 이게 지금 신학생들의 모임이에요. 신학생들. 정신을 차리고 주님을 위해서 나아가야 되는 교회와 신학생들이요, 더 음란히 행하고 있어요. 음란을 끌어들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동성애 축제 때마다 가가지고 여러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보니까 우리는 믿는 뭐래요? 페미입니다. 믿는 퀴어입니다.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이야기들 했어요. 퀴어는 어느 교회나 있다. 너무나 잘못된 가치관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요일들은 앞장서는 게 신학생들이라고요. 제가 여기에 가까우지 않았지만 장신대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다고 했어요. 채플 시간에요, 6명의 육지개 옷을 서로 입고 와. 예배 끝나자마자 강단에 올라가서 육지개를 들고 사진을 찍습니다. 학교에서 대학을 다니니까 어떻게 해요? 불구하지 않아요. 무지개 신학교를 만들어요. 그 신학교에서 동성애와 퀴어 신학에 대해서 계속 가르칩니다. 어떻게 해요? 정신을 못 차리고 더욱더 음란히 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요 점점 창궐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여러분 유튜브가 발달하다 보니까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막 교회가 막 생겨나고 사람들에게 이름이 알려지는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그런 일 중에서 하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청년 신학생들이 그리고 목회하고 있는 젊은 사람들이요 서로 토론하기도 시작하고 같이 연합을 하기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이 연합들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 중에서 그 그룹 가운데 있는 한 청년 목사가 있어요. 그분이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그 유튜브 채널이 이츠학아카데미예요. 이츠학아카데미. 이분 이름이 이삭인데 이츠학이라는 뜻이 이삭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츠학 아카데미라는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수많은 청년들과 그리고 수많은 그 같이 하는 청년 목사님들과 어떻게 해요? 그룹을 만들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홀리 컴뱃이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이슈를 다루면서 그 토론하고 이러면서 거기서 만났던 사람들끼리 친해지고 거기서 만났던 사람끼리 연대를 이루면서 신학생 그룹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여기에 누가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저기 지금 띄워준 한 명을 보면 그 여러 사람이 나오는데 여기 주인공이 누구냐면 저기 지금 왼쪽에 있는 사람, 왼쪽에. 근데 이 사람이 최근에 2주 전에 어떤 영상을 올렸냐면 저는 기독교인이자 뭐래요? 성소수자래요. 성소수자. 이 사람 목사입니다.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딱 들어갔는데 이게 뭐냐면 어그로였어요. 어그로. 그러니까 성소수자가 아니에요. 근데 성소수자였든 아니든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영상의 내용입니다. 이 영상에서 뭐를 말하고 있냐? 제가 다 가져올 수 없어서 짧게만 가지고 왔는데 그 앞부분에 뭐라고 말하냐? 성경에서는 동성애는 죄라고 말하고 있다. 근데 그 중에 죄가 아닌 게 있다 라고 말하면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정신적인 부분에서 나는 남성의 몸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정신적으로 여성이다. 그래서 나는 정신적인 성인 여성으로 나는 정정을 하겠다, 성별 정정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그거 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거 허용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거는 의학적인 처방이 분명히 필요하고 그것을 위해서 그렇게 성별 정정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 얼마나 많은 수고와 고통을 토로했는지에 대해서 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 친구들 중에서도 트랜스젠더가 있어요. 그래서 저와 같이 살았을 때는 남성이었는데 지금은 여성이 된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친구들이 가까이 있고 그 친구들이 성별 정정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와 노력이 들었는지 저는 알기 때문에 이거 하지 마십시오, 이건 죄입니다라고 저는 얘기를 못 하겠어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의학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 되지 이거는 신학적으로 접근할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충격적이죠. 여러분, 이게 지금 신학생들의 실체예요. 실체. 우리가 이런 거 너무 모르는 거예요. 신학생들의 생각 가운데 지금 어떤 생각이 있는지. 저 사람 굉장히 지금 이 막 홀리컴펫 이런 것에서 굉장히 막 나와가지고 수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펼쳐 나가고 있는 목사 중에 한 명입니다. 목사예요, 목사. 뭐라고 말해요? 아니, 동성애는 죄이지만 내가 트랜스젠더가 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와 남자끼리의 동성애는 죄지만 남자가 여자가 돼가지고 이성끼리 사랑을 나누는 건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기는 게 죄입니다. 근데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남자와 여자의 사랑은 죄가 아니기 때문에 트랜스젠더는 괜찮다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내가 남자인데 정신적으로 내가 여자라고 생각하면 성별 정전하는 걸 우리가 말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적인 관점으로 보면 안 되고 의학적인 관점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정신적으로, 육적으로는 남자인데 정신적으로 여자예요. 그럼 그 사람이 성별 그 정정을 해요. 근데 성별 정정을 해도 죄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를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신에 트랜스젠더를 했는데, 그러니까 성별 정정을 했는데, 그럼 성별 정정을 하면은 내가 여성의 정체성으로 남성과 연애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서는 뭐 동성애니 뭐니 하는 거 저는 그렇게 말 못한다라고 생각해요. 대신에 그런 경우는 있겠죠. 성별 정정을 했는데 성기를 뭐 없애거나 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그죠? 그냥 남성의 몸인 상태로 성별 정정만 신청했고 여성이 된 상태에서 남자와 연애를 하는 그 모습은 저는 조금은 바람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거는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게이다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은 이제 성별 정정하고 아예 성기까지도 다 바꾸는 그런 작업들이 다 필요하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열려 있다고? 열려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게 당연한 신학생들의 <laughs> 지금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신학생이 아니에요, 여러분. 목사님이 목사님. 그게 얼마나 황당해. 이게 말이 안 나올 정도로 황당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목사가 뭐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너 트랜스젠더가 되고 싶은데 수술 안 했어? 수술해야 죄가 아니야. 수술을 권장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 다음 세대들이 들어야 되는 설교를 할 미래의 목회자들이라고요. 저런 사람들이요, 그냥 대학교 이름을 걸고 나와가지고 대표로 나와가지고 토론을 해요. 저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인정을 해줘요. 저런 게 이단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거 완전히 반대로 말하고 시대의 흐름을 정확하게 따라가고 있는데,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도요, 이 사람이 이거를 다음 장에 보시면 올린 지 2주가 됐어요. 요거에 대해서 다 이제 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기 계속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충격적이 누구예요? 김요환 전도사님이라고, 예전에 우리 WCWA 반대운동도 같이 했었고, 이렇게 저도 몇 번 만나가지고 이렇게 우파 보수운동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 사람이 저기에 나와가지고 강연을 하고 있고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기독교인이자 성소수자입니다 라는 발언을 몰랐을 때 같이 할 수 있었다고 쳐요. 근데 저 발언을 하고 나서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분이 누군지 아시죠? 김요환 전도사님 보시면 그 아주 그 동성애자들을 지지하는 자들을 감리교에서 몰아내겠다라는 이 일침을 놔가지고 기독일보, 뭐 크리스천 투데이 여러 데서 띄워져가지고 이름을 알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동성애 지지자들을 감리교에서 몰아내겠다라고 말한 사람이 지금 누구랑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지자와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일이 있을까 해가지고 의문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계속 여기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그 그룹의 무리들이 서로 인터뷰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터뷰한 내용을 찾아봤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또 그걸 싫어한다고 비판하니까 막 보수 쪽에서 좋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하나의 이제 보수의 이콘인 양 이제 젊은 차세대 보수의 어떤 역할을 할 거인 것처럼 막 누가 장문의 카톡을 보내고 이상한 카톡방 초대하고 전광훈 설교 영상 올리고 그러는데 가만 안 둬요 진짜. <laughs> 한 번만 더 다 차단이야 진짜. <laughs> 아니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한동안 받았어요. 제가 실수했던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계획한 이유가 그거를 벗겨주고 싶었어.
예. 예. 아, 너무 감사해요.
충격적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가치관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이슈 따라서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거예요. 왜요? 이 성경적 가치관이 없으니까. 근데 신학생들 가운데 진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때 그게 이슈가 되고 이쪽이랑 같이 있을 때 나에게 이익이 되면 어떻게 해요? 순간적으로 바꿔버려요. 그리고 한물 보수에 대한 이야기가 한물 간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실수한 것 같다. 그러니까 저 옆에 있는 사람이 나도 그거 너 그 프레임 벗겨주고 싶어서 인터뷰한 거야. 그러나서 어떻게 해요? 그렇게 동성애 지지자들을 뽑아내겠다 해가지고 이슈가 되던 사람이 이제는 그들과 함께하면서 이슈하면서 사람들에게 이름을 날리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기억해야 돼요. 이 남한교회가요, 정신을 차리고 회개를 해야 됩니다. 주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채널을 보면서 더 심각하게 느낀 게 있습니다. 이 채널이 최근에 올라온 영상들이에요. 이 6개 중에서 김요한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넷, 5개고 주인공이 하나, 2개, 그리고 첫 번째 최근에 올라온 16분 전이죠. 오늘 올라온 거예요. 밀알 훈련이라는 요게 있는데, 요게 뭐냐면 이 사람이 성서대학교에서 하고 있는 그 공동체 교회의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성서대학교는 신학교예요. 그 신학교에 연관되어 있는 교회에서 저 사람을 목사로 세웠다는 건 이거 신학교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근데 왜 신학교에서 저런 사람들을 올렸을까 했는데, 신학교도 이건 조금 더 확인해 봐야겠지만 문제가 많아요. 어떤 문제가 많냐? 저 사람이 신학교 OT를 갔다 오고 나서 지금 OT 기간이잖아요. OT를 갔다 오고 새내기들과 함께 이렇게 1박 2일 코스를 갔다 온 다음에 그 1박 2일 영상을 올리면서 학교 소개하고 뭐 이런 게 지금 저 영상이에요. 근데 저기서 학교에서 하고 있는 코스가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 코스 가운데 뭐를 하냐면 밤중에 모여가지고 마치 우리 전교조 말고 뭐라죠? 노동자들 그거? 노동조합 막 빨간색 옷 입고 하는 것처럼 빨간색 옷을 입고 촛불을 켜고 선언을 합니다. 근데 어떤 선언을 하는지 신학생들한테 뭘 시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성서인의 다짐. 하나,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모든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으며 오직 그들을 자비와 겸손과 오래 참음으로 섬기는 성서인으로 살겠습니다.
이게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굉장히 알고는 있지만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하나.
지금도 세상에서 차별과 갈라치기 이런 것들이 좀 많지 않습니까? 이념 갈등, 남녀 갈등, 뭐 좌우 갈등, 나만 아니면 돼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또 교회 안에서는 동성애를 차별하기도 하고요.
뭐라고 말했어요? 빨리 지나갔죠? 교회 안에서 뭘 차별한다고요? 동성애를 차별한대요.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데 학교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이데올로기의 단어들이 다 뭐예요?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된다. 촛불을 들고 있는 거, 빨강 조끼로 입고 있는 거. 이게 여러분 이 지금 이데올로기를 조금만 공부해 본 사람이라면 요게 뭐를 뜻하고 있는지를 누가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 신학교 OT 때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적화시키고 있는 거야. 잘못된 가치관을 넣어주고 있는 거예요. 누구한테? 미래의 희망인 교회들에게. 신학생을 잡아버리면 교회에 희망이 없는 거 아니까 다음 세대들이 초장에 20대 때 오자마자 잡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마지막 그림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은요 분명히 우리에게 말했어요. 북이스라엘 무너진 거를 보는 게 너희에게 기회였다. 너희에게 마지막 경고였다. 근데 그거를 보고도 한국의 교회들이 어떻게 해요? 음란히 행하고 있어요. 주님을 놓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시기에 필요한 게 바로 부흥입니다. 부흥은 뭐예요? 회개의 역사예요. 사람들이 주님을 놓치고 냉랭해지고 죄 가운데 강영하고 있을 때 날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느냐? 하나의 밀알들을 주어서 회개의 역사를 촉구하십니다. 2023년 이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이 저렇게 더럽혀진 우리의 모습, 저게요, 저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실상입니다. 저들과 똑같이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죄를 짓고 있어요. 넘어지고 있어요. 죄악이 관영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2주, 3주라는 이 평양 대부흥의 시즌을 통해서 정말로 주님 앞에 목요일 날마다 강력히 회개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